네, 여러분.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소울톡에서 여신 MBTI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BTI 여신 테스트. 나는 어떤 소울의 여신일까? 네, 5분 동안 걸린다고 나오고 있고요. 네, 여신으로 살았던 나날들을 기억하시나요? 자신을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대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여신입니다. 이제 소울에 잠들어 있는 여신을 깨워보세요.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오늘 하루도 잘 살아냈습니다. 자칫 여러 생각에 빠질 수도 있는 날이었지만 잘 버텨냈지요. 하지만 흘러간 시간에서 내가 놓친 것은 없는지, 어떻게 해야 더욱 지혜롭게 내일을 맞이할 수 있는지 누군가에게 묻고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당신의 소울에 잠들어 있던 여신 중 한 명이 귓가에 속삭였어요. 탈리타로님은 전생에 여신으로 살았던 기억을 잊어버렸군요. 하지만 소울에는 모든 기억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나는 탈리타로님의 부름에 깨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소울에 저장된 여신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보세요. 이 여신 불러오기! 내면의 여신을 불러내기로 결심한 당신! 여신을 깨우기 위해서는 지상계와 천상계의 시험을 거쳐야 해요. 지상계 과정은 당신이 이번 생에서 살아왔던 모습을 알기 위한 과정입니다. 다음 세 개의 그룹 중 나의 성향과 가장 가까운 버튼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그룹. 나는 외부 활동에 크게 신경 쓰기보다는 조용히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남들 앞에 나서거나 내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는다. 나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지 않는다. 네, 두 번째 그룹. 나는 책임감이 강하고 헌신적이다. 이따금씩 나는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들을 위해 희생을 한다. 나는 해야 할 일을 한 다음에 시간이 나면 휴식을 취하거나 내가 원하는 일을 한다. 마지막 그룹. 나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성취하고자 이를 추진하는 편이다. 나는 정면 대결을 원하진 않지만 사람들이 나를 통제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는다. 대개의 경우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이거 같은데요? 아, 근데 어, 음, 굳이 따지자면 제일 마지막인 것 같고요. 그럼 다음. 나는 스스로를 잘 통제하고 논리적이다. 나는 효율적이고 완벽하게 일을 처리하여 혼자 일하는 것을 좋아한다. 문제나 개인적인 갈등이 있을 때 나는 그 상황에 감정이 끼어들지 않도록 한다. 나는 사람들 앞에서 내 감정을 억제하지만 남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민감하다. 어떤 일에 내가 화가 났을 때 나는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반응하고 나만큼 그 일을 해결하려려려려려. <laughs> 나는 규칙을 알고 있다. 하지만 사람들이 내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는 것을 그 좋아하지 않는다. 아. 나는 되게 긍정적인 자세로 생활하며 모든 일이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풀린다고 느낀다. 나는 나의 일정을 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한다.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하거나 사람들이 행복해지려고 돕는 것을 좋아한다. 아, 근데 제가 직장을 다닐 때 약간 자기 좀 알아봐 달라 그러고 뭔가 좀 감정적으로 좀 이해를 받길 원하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는 그냥 회사는 그냥 일하러 온 거지 뭐 나 좀 알아봐줘. 약간 내 감정 알아봐줘. 이렇게 자꾸 그런 사람 제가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아, 아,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일할 때는 그래요. 아니, 진짜인데. 저는 막 감정적으로 뭐 알아달라 그러고 삐지고 그런 사람 진짜 극혐해서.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어머, 벌써 천상계로 올라가나요? 아! 지상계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희미하게나마 여신의 기억이 떠오른 것 같잖아요. 어, 이 여신, 아, 여신. 그치, 이제 천상계의 시험만 거치면 당신의 여신이 깨어납니다. 탈리타로님, 마음을 평온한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이제 천상계로 올라갈게요. 어, 올라가! 어, 어. 말을 할 틈도 없이 빠르게 사라져버린 여신. 당신은 처음 와보는 천상계 모습에 당황스러움을 느낍니다. 이 순간 당신이 할 선택은? 처음 와보는 낯선 공간에선 가만히 있어야지. 일단 뭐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주위를 둘러본다.
둘러봐야죠. 정신을 차리고 보니 천상계엔 당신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신을 깨우려고 온 다른 참가자들도 있네요. 아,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말을 건네야죠. 아직 서로 처음 본 상황이라 어색한 상황 속에서 다시 여신이 돌아왔습니다. 천상계 과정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저를 따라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는 단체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오. 아, 이거 되게 설레네요. 왜냐면 제가 그, 그, 뭐야, 그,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님의 그 신, 그 책, 신 맞나? 그 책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타나토노트 맞나? 너무 어렸을 때 읽어가지고. <laughs> 그거랑 신이랑 그 천사들의 제국 그 시리즈 있잖아요. 아, 진짜 너무 재밌게 읽어가지고. 어머, 이거 완전 설레는데? 네. 아직 서로, 네. 아직 서로 처음 본 상황이라 어색한 상황 속에서 다시 여신이 돌아왔습니다. 천상계 과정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저를 따라 이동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는 단체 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헉, 어쩌지 단체 활동 자신이 없는데? 단체 활동 어떤 내용일까? 재미있겠다. 재미있겠다. 천상계 시험장으로 이동한 당신은 새로 만난 조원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곧바로 시험지가 주어졌는데 시험 문제는 알 수 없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음? 그림만? 당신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까요? 그림에 대한 숨겨진 비유가 있을까 고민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친다. 무슨 그림이지? 작가는 누구야? 지나온 길에 힌트가 있을까 고민하며 현실에서 단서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나요? 무슨 그림이지? 작가는 누구야? 지나온 길에 힌트가 있을까? 비유를 찾을 것 같아요, 저는. 열심히 고민한 결과 문제를 마친 당신 다음 문제를 기다리면서 조원들과 기쁨을 나눕니다. 아, 기뻐! 그러다 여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에이, 아직 여신이 깨어난 것도 아닌데 벌써 먼 미래를 생각할 필요는 없지. 일단 시험부터 통과하자. 나는 어떤 여신이었을까? 그 여신은 무슨 메시지를 나에게 줄까? 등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 생각해본다. 보자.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다시 문제가 주어지는데 어려워 보이는 문제에 당신은 당황합니다. 이때 당신이 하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여신을 깨우기 위해 왜 시험을 봐야 하는 걸까? <laughs> 아, 저 질문 읽자마자 이 생각했어요. 왜 시험을 봐야 되지? 그냥 깨우는 건데? 깨우길 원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내가 못 깨우길 원하는 건가? <laughs> 약간, 아, 이게 뭐냐면, 아, 뭐, 아이고, 아, 내 머리카락. 여러분, 약간 잡소리가 나도 이해해주세요. 제가 지금 누워있어가지고. 아, 그렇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이거 시험을 맞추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신을 깨우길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신, 이게 이, 요, 요거, 요, 이 천상계에서도 새로운 여신이 이렇게 막 여신을 이렇게 깨우고 막, 막 각성하고 그러길 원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맞추라고 하는 거야? 왜 시험을 봐야 하는 거야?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여신을 깨우기 위해 왜 시험을 봐야 하는 걸까? 여신을 찾고 난다면 다시는 시험을 보지 않겠다고 생각한다. 일단 주어진 문제에 대해 아는 부분은 없는지, 출제자의 의도는 무엇인지 등에 대해 파악한다. 근데 다시는 시험을 보지 않지는 않을 것 같아요. 도전하는 거 싫어하진 않아서. 어떡하지? 이것도 고민되네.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당시 문제가 주어지는데 여러 보이는 문제 당신은 당황합니다. 이때 당신이 하는 생각은 무엇인가요? 이거 그냥 하자. <laughs> 중간 시험 채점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신은 좋은 점수를 받게 됐습니다. 아뮤! 하지만 당신의 옆에 있던 다른 참가자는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해서 울상을 짓고 있네요. 근데 <laughs> 이때 당시 반응은? 아니 근데 어쩌라고? <laughs> 아니, 어쩌라고? <laughs> 나는 잘 봤잖아. 아니 진짜 어쩌라고? 다 남이잖아. 뭐 친구랑 같이 온 것도 아니잖아요. 아닌가? 혹시 아까 그 말 걸었던 그 사람인가? 근데 뭐 어쩌라고? <laughs> 걱정하지 마. 다음 시험은 더 잘 볼 거야. 다 잘할 수 있어. 중간 시험이니까. 몇 점인데 그래? 근데 제가 속으로는 근데 어쩌라고 이래도 울상 짓고 있으면은 몇 점인데 그래? <laughs> 네, 여덟 번째 문제. 아우, 다리 아프다. 네, 시험을 보는 중간에 다른 참가자 두 명이 다투는 소리가 들리면 나 시끄럽네 진짜. 씨. 무슨 때문에 <laughs> 다툼이 벌어진 걸까요? 두 사람이 사이가 안 좋나 봐. 시험 보다 문제라도 생겼나? 아니 좀 닥쳤으면 좋겠다 이럴 것 같은데 저는. 나 막 악의 여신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악의 여신, 막 어둠의 여신, 이기심의 여신, 집 밖에 모름의 여신.
아, 진짜 웃기네. 시험을 보는 중간에 다른 참가자 두 명이 다툰 소리를 듣고 왜? 어때? 사이 문제라고 생겼나? 시험이 끝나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원래 여신들로 돌아갈 다른 참가자들에게 서로 롤링페이퍼를 쓰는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미안하다 갑자기. 근데 막 이러다가 <laughs> 롤링페이퍼 수고 막 이러. <laughs> 당신이 쓸 메시지는 감성 가득한 응원의 문구, 능력을 칭찬하는 말, 능력. 이제는 합격 발표만을 앞둔 당신, 전지전능한 여신으로 깨어난다면 무엇을 하고 싶나요? 여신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계획해본다. 별다른 계획 없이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나는 대로 할 것이다. 할 수 있는 거 뭐든지 다 하는 게 좋죠. 저는 대학교 다닐 때도 아야, 진짜 대외 활동의 신이었기 때문에. <laughs> 여신이 된다면 전 세계 어디든 갈 수 있어. 혹시 떠나고 싶은 곳? 저 이집트. 피라미드 보고 싶어요. 발 가는 대로 떠나는 곳이 바로 여행이지. 마음 가는 곳으로 일단 가본다. 어디에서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을 짜고 떠난다. 근데 어디든 갈 수 있으면 굳이 계획을 짤 <laughs> 필요가 있나? 계획 짜고 가요? 어디든 갈 수 있는데? 그냥 가면 되지. 아니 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laughs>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당신의 소울에서 깨어날 여신은 지금 이 순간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이렇게 말을 하면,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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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음이 잘 안 되네. 당신의 소울을 깨어날 여신은 지금 이 순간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빨리 결과 나오면 좋겠다. 어떤 여신일까? 어떤 메시지 줄까? 뭐라고 줄까? 어떤 여신이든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아. 이거 너무 좋다. 예. 전 첫 번째. <laughs> 어! 달리타로님의 여신이 깨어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뻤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어떻게 나 떨려. 다리 아파. 아, 어떡하죠, 여러분? 저 떨리는데. 아, 네. 잠시만. 오! 이슈타르? 당신의 소울을 닮은 여신은 이슈타르입니다. 오!
이거 뒤에 배경, 어머. 직관에 따르세요. 당신의 느낌이 옳습니다. 어머. Oh, pretty, gorgeous. 결단력, 확신, 추진력. 이슈타르의 소울을 지닌 당신은 확신을 갖고 일을 빠르게 추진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내린 선택에 의문을 품지 않으며 결과에 확신을 가지죠. 빠른 결단을 내리는 것에 능하며 단호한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어쩌라고. <laughs> 강한 독립성을 가지고 있어서 혼자서도 뭐든 척척 잘 해냅니다. 그래서 당신은 조직생활보다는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어머, 그렇군. 네, 여러분, 제가 제 탈리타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공유를 해놨고요. 결과를. 여러분들도 한번 소울톡 다운받으셔서 여러분의 소울을 닮은 여신은 누구인지, 소울 여신, MBTI 테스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재밌네요. 또 제가 또 MBTI 처돌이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소울톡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 앱에서 한번 검색을 하셔서 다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울가디스 오라클 카드랑 컬러링 북도 나왔거든요, 여러분. 네, 저 이번에 협찬 받았잖아요. 네, 소울가디스 오라클 카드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진짜로. 진짜로. 엄청 very very pretty gorgeous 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그리고 이렇게 또 협찬을 해주신 저희 소울소사이어티 관계자 여러분들과 정회도 대타로 마스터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되게 앱을 보니까 여러 가지 테스트도 되게 많고 막 카드 뽑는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럼 이슈타르 탈리는 이만 여기까지 영상을 <laughs> 찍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재밌네요. 재밌는데? 네. <laughs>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탈리타로의 탈리였습니다. 아니, 탈리타로의 이슈타르였습니다. 네, 바이바이.